안녕하십니까. 심천잡스 사무실입니다. 현재 여기 보시는 방역기를 제가 테스트 중인데요. 지금 이렇게 켜놓고 이렇게 분무를 해줍니다. 그러면 사무실이 이렇게 소독이 엄청나게 되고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죠. 여러분들 코로나 없애실 수 있습니다. 이제 이렇게 심천잡스 방역 함께 하시자고요. 여기 보시는 요 액도 심천잡스가 같이 팔긴 하는데 같이 사셔도 좋을 듯하고 국내에 있는 좋은 그 코로나 소독액을 사셔도 좋을 듯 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무튼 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고맙습니다.